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Gave you my heart, broken to pieces, you fixed it again. But I wonder why I can't let you in. 'Cause I love you, but I can't see it through. Falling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아, 기름통에서 기름이 샜어요. 지금 바닥에 기름이 흥건하네요. 완전히 넘어진 게 아니라서 그나마 요 정도 흘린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기름이 이제 자연건조 좀 시키게 좀 이 상태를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아우, 기름 냄새 씨. 한 번 더 닦아야겠다. 아우, 기름 냄새 씨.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조금 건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요.
제가 많은 이제 캠핑 장소를 좋아하는데 여기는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곳입니다. 일단 금강 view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참 아끼고 좋아하는 곳입니다. 여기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창문 공사 또 해야죠. 이렇게 텐션을 줘야. 에이, 뭐야? 아니 이렇게 새들이 새들 엄청 많아졌네. 아, 사람들 많이 와서요. 여기가 인기가 많습니다. <laughs> 깨끗하게 쓰고 갈게요, 사장님. 와, 기름바다야. 기름 여기 다 먹었네. 아, 아, 잘 좀 말라야 되는데 이거 <laughs> 미치겠네. 자, 오늘은 갓소 우동 김치만두 준비했습니다. 만두 좀 먹을 거예요. 대충 딱 여섯 개 들어있네. 딱 여섯 개짜리입니다. 아, 좋다. 아. <laughs> 요건 요 상태로 뜨겁게 유지하기 옆에 그냥 그대로 놓고, 탱탱한 면과 깊게 우린 가스오로 더욱 진한 가스오 우동 계량컵 삼백삼십 밀리리터면 딱 요 정도, 딱 요 정도에다가 맞춰서 됐어! 또 매화수 한잔 해야죠. 매화수. 세팅 다 끝나고 이렇게 한가롭게 즐기는 맛에 캠핑 오는 거지요. 낮이니까 이렇게 이제 부담스럽지 않은 매화수로 한잔 하겠습니다. 아우, 이건 뭐 음료수야. 음. 야, 이 만두 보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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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음, 맛있다. 음. 고기 만두를 살까 김치 만두를 살까 하다가 김치 만두를 선택했는데 초이스를 잘한 것 같습니다. 이따가 우동과 이 김치 만두와의 조합이 또 기가 막힐 테니까요. 다 생각하고 산 겁니다. 근데 면사리가 왜 두 개지? 아, 이거 이 인, 이 인분이, 아, 이 인분이 들어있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요새는 이렇게, 이게 쌍피라고 하나, 그러면? 아, 좋다. 아, 좋아. 이 겨울에 호떡과 찐빵이 있다면 또 하나의 만두가 있지 않습니까? 이 쪄먹는 거에 또 이 만두가 빠지면 안 되죠. 음, 너무 맛있다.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건배. 음. 아우, 달달이야. 음. 에야. 아, 불기 전에 먹어줘야지, 우동은. 그래서 제가 이거를 두 번째로 끓인 겁니다. 아, 만두. 예. 음. 김치만두랑 우동 딱 맞아. 음. 음. 기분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네요. 보이시나요? 고려 홍삼정 프라임 육 년근, 이거를 저희 구독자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하, 너무 감사합니다. 처음엔 마다 했었는데 이 구독자분께서 너무 고맙게도 이렇게 부담 없이 그 주셔서 감사히 받았습니다. 이 뚜껑에 있는 것도 야무지게 먹어야죠. <laughs> 구독자님의 사랑입니다. 저는 한 포 한 포 먹는 형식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고급진 것을 보내주실 줄은 몰랐어요. 홍삼 라인 중에 병에 들어가 있는 것이 최고급인데 무려 두 박스에 스틱 박스까지 보내주셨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하고 건강관리를 잘해서 더욱 멋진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정말 감사히 먹겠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옛날 말로는 몸에 좋은 건 입에 쓰다 라고 많이들 불렸잖아요. 근데 요새는 몸에 좋은 게 입에서도 달아요. 아, 어찌나 달달하든지. 하, 참 맛있고 몸에서 그냥 쫙쫙 흡수를 하더라고요. <laughs>
From the top, let's go. What? What? Here we go now. Fat Man Scoop on the mic. Knicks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Knicks, let's go. One, two. From the top, let's go. One, two. One, two.
Let's go! One, two.
현재 화장실은 동파 방지를 위하여 임시 폐쇄된 상태입니다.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사용을 할 수 없다고 하네요. 꼭 참고하시고 이 기간에는 이동식 변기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니면 다음날 집에 가시면서 <laughs> 휴게소에서 <laughs> 오케이, 카시. 아, 아, 좋다. 구경정 나루 같은 경우는 벌레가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이쪽 강가 옆에 있는 이 언덕배기 산도 있고 나무도 많을 뿐더러 지금은 잘 안 보이겠지만 이쪽 파쇄석 라인 쪽으로 나무들이 있는데 나무가 이게 쌀이나무인가? 하여튼 풀이 엄청나게 많이 흩날리는 나무들이에요. 그래서 벌레가 있을 때 여기 오시면 정말 요만한 아주 작은 미생, 아주 작은 벌레들이 아, 미친 듯이 달려옵니다. 노빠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밖에 야외에서 뭔가 저녁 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게 방충을 잘 하신다 그러면은 상관없는데 그렇지가 못하시다 그러면 여기 지금 여기는 절대로 벌레가 있을 때 오지 마세요. 왔다가 벌레 지옥을 맛볼 겁니다. 아, 제가 이제 한 여름쯤에 여기로 한번 왔었는데 그때 많이 벌레를 봤어요. 벌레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곳은 겨울에 와야 된다. 늦가을에서 벌레가 없어지는 시점, 겨울에 오셔야 된다. 그래야 진짜로 즐길 수가 있어요. 왜냐? 나무 때문에 이 금강이 안 보여요. 여름에 오시거나 가을에 오시면 이 river view를 즐길 수가 없는데 겨울이면은 싹 보이거든요. 완벽하게 보이고 벌레도 없고, 무엇보다 이 벌레, 벌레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무수히 많은 벌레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바람이, 바람도 많이 불어요. 바람도 많이 불긴 하지만 그 바람조차 그 벌레의 이 플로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족발을 하나 준비했는데, 자, 이것은 이제, 이제 수비드 학센이라는 독일식 족발입니다. 오텔에서 나온 수비드 학센 족발을 먹어보겠습니다. 족발. 보자. 어휴, 이야, 잘 익고 있어. 이거를 뒤집어야겠는데 한번. 넘어지면 이거 대참사다. 잉? 넘어지면 이거 자빠지면 대참사야. 아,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오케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오케이. 이제 구독자님 이죠. 구독자님이 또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스카치 블루 이십일 년산. 크, 복 받았습니다. 복 받은 인생이에요. 자, 이거를 스카치 블루를 저한테 주신 구독자분 겸 제 친구입니다. <laughs> 제 친구인데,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고 이렇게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웬만하면은 저는 먼저 연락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별일 없으니까 일이 있을 때만 연락하는 스타일. 참 얄밉죠. <laughs> 그러니까 그냥 먼저 연락하는 경우는 없어요. 뭐 결혼식이라든가 뭐 생일이라든가 이런 뭔가가 이제 있을 때만 연락을 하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오래전에 아, 친했던 친구한테 연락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서로 이제 가끔씩은 봤죠. 가끔씩은 봅니다. 그러다가 연락을 또 몇 년 안 했더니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를 보고 친구가 연락이 온 거예요. 너 캠핑 유튜브 하냐고. 그래서 또 <laughs> 그 계기로 연락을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또 이렇게 좋은 고급 술을 또 응원한다면서 또 하나 선물로 보내줬습니다. 구독자 겸 친한 제 어릴 적 동네 친구 오스카 H님 고맙다. 이제 댓글 달 때 반말해도 돼. <laughs> 아이고, 역시 서양술이라 달라. 와, 스카치 블루. 제가 이거 예전에 이십일 년산 말고 조금 저렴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몇 번 먹어본 적 있는데, 아, 이십일 년산은 초면이에요. 그리고 저는 양주 같은 거를 많이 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몰라요.
어우, 위스키, 위스키, 위스키. 짠. 아, 이 목젖을 때리는 이 시원한, 칼칼한, 매콤한 맛. 이야, 맛있네요. 스트레이트 잔 기준으로 반잔, 뭐 요거, 요거 반잔 요 정도 되겠죠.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라스 잔 기준으로 반잔 정도. 글라스 반잔 치고 너무 적나? 좀 더? 이게 바로 폭탄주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폭탄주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먹어본 적이 없어요. 오, 오, 세다. 아니, 스트레이트 먹은 것보다 더 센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먹으면 꽐라 각이다. 근데 이렇게 먹으나 저렇게 먹으나 꽐라는 꽐라가 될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맛은 좋네요. 역시 양술이야. <laughs> 아, 비싸니까 맛있지. 맛있으니까 비싼 건가? 아니야. 비싸니까 맛있는 거고. 아니, 맛있으니까 비싼 거지. 확실히 이 양술이, 음, 이 코에서 와사비처럼 감도는 기운이 더 향이 확실히 좋네요. 음. 됐어. 된 거야. 됐어. 올라왔어. 육즙은 어디 빠져나갈 데가 없어. 일단. 와, 아 뜨거라. 뜨겁다고. 아 뜨거라. 겁나 뜨겁다. 캠핑장 가서 인싸가 될 수 있는, 아, 그럴듯한 비주얼이에요. 자, 경건한 마음으로 가보자. 와, 와, 씨. 아, 아, 내가 거꾸로 잡았다, 칼을. <laughs> 칼을 이렇게 하니까 안 잘리지, 바보야. 지금 근데 다 이렇게 잘랐는데, 이거 다. 와, 와, 그냥 고기가 지가 알아서 그냥 칼 대면 지가 알아서 그냥 잘려요. 아, 저 나갈까요? 응. 바로 나가잖아요. 이 그냥, 아, 저 나가라고요? 응. 응, 바로 나가는 거예요. 그냥 잘려. 아니, 뭐, 고기 엄청 부드럽네.
안타깝게도 오디오 녹음이 안 됐어요. 정말 너무 아쉽죠? 싼 장비 쓰다 보니까 배터리 표시가 안 되는 녹음 장치라 이렇게 가끔씩 배터리가 나간지도 모르고 영상을 찍다가 날려버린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laughs> 자, 간단하게 수비드 학센의 맛을 표현하자면 매우 고기가 부드럽고 기본적으로 약간 짜게 간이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런데 겉표면만 좀 짠 편이고 속살에 가까워질수록 은은한 간이 배어나와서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수비드 학센은 만 삼천 원 정도에 살 수 있어요. 굉장히 저렴하죠? 칠백오십 그램짜리인데 혼자서 하나 다 못 먹습니다. 그리고 둘이 먹기엔 또 모자릅니다. 한 세 명이서 두 개 사다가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상당히 부드러운 식감과 쫄깃쫄깃함이 살아있습니다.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일단 비주얼부터 매우 인상적이고 쓱쓱 썰어가지고 사랑하고 아끼는 분들과 함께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폭탄주를 연거푸 마시고 스카치 블루를 삼분의 이가량 먹고 난 후 시체처럼 쓰러져 자다가 다음날 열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laughs> 폭탄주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아디오스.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